저는 오늘 여러분과 함께 성공으로 가는 7가지 이정표라는 제목으로 은혜를 나누고자 합니다. 인생을 실패하기 원하는 사람이 있을까요? 만일 자원해서 실패하기를 원하는 사람이 있다면 이 사람은 정신적인 치료를 받아야만 할 것입니다. 모든 사람들은 필사적인 노력으로 성공을 얻기 위하여 전심전력 애를 쓰고 있습니다. 그러나 성공이란 너무나 붙잡기 힘들고 또 멀리 있기만 한 것만 같습니다. 그러나 실상은 그렇지도 않습니다. 만일 우리가 성공을 가져올 수 있는 올바른 삶의 태도를 갖는다면 성공은 크고 작은 차이는 있을지 몰라도 우리의 매일매일의 생활 중에 체험할 수 있는 것입니다. 우리가 크고 작은 성공의 성취 속에 살아갈 때 흐뭇한 기쁨과 행복을 맛보며 생활할 수 있는 것입니다. 그러면 저는 오늘 여러분에게 성공으로 가는 7가지 이정표를 제시해드리고자 하는 것입니다. 첫째로 성공으로 가는 첫 번째 이정표는 마음의 평화인 것입니다. 사람이 마음속에 평화를 잃고 불안, 공포, 초조, 미움, 좌절감, 절망을 안고 있으면 절대로 이 사람은 성공으로 갈 수가 없습니다. 이러한 사람은 성공으로 가는 이정표의 첫 발걸음부터 실패를 하고 마는 것입니다. 이 세상에서 무엇을 성공하든지 마음의 평화가 가장 근원적인 것입니다. 옛말에도 가화 만사성이라는 말이 있습니다. 가정이 평안해야 모든 일이 다 잘 이루어진다는 것입니다. 나라도 마찬가지죠. 나라가 정치적으로 평안해야 경제적으로 발전하고 사회적으로 성장하며 외적도 막을 수 있고 또 국민들이 행복하게 살아갈 수 있습니다. 그러나 나라가 평안하지 않고야 그 나라 경제적인 발전이 이루어질 수 없습니다. 더구나 우리 대한민국 같은 현 처지에서 이부 공산주의자들이 시시각각으로 호시탐탐하여 남침한 기회를 삼고 어찌한지 우리 한국 사회의 혼란과 분열을 가져오려고 결사적으로 애를 쓰고 있습니다. 이와 같은 상황 속에서 우리나라가 평안하지 못하면 김일성에게 이적 행위를 하고 공산주의에게 우리나라를 내어주는 것밖에 없습니다. 오늘날 경제적인 환경이 얼마나 어려워져 있다는 것을 잘 알고 있습니다. 세계 강대국들이 모두 다 경제적으로 자기 나라의 번영을 지키기 위해서 있는 힘을 다하고 있는 것이, 무역 장벽은 날로 높아지고 있습니다. 우리는 더구나 일본과의 무서운 경제적인 경쟁 속에서 생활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와 같은 상황 속에서 이북으로 공산주의를 막고 일본의 경제적인 침략을 우리가 막으면서 우리 조국의 평안과 성장과 발전을 가져오기 위해서는 국가적인 안정이 없이는 절대로 이 민족이 성공할 수 없는 것입니다. 최근에 학원 사태로 말미암아 정치적으로 어수선하고 사회적으로 불안한 상황 속에 있는 것을 우리가 잘 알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가 32년 동안 피를 흘려가면서 지켜온 자유민주주의가 학원의 소수 학생들의 용공주의고도 공산주의 경향을 가진 이런 학생들의 데모로 말미암아 나라와 민족이 흔들린다는 것은 용납할 수 없는 사실인 것입니다. 나는 대한민국의 학생들이 학생의 본분으로서 열심히 공부하고 나라와 민족의 장래를 기약할 수 있는 학생이 되기를 바랍니다. 부모들이 열심히 애써서 돈 벌어주었으면 이걸 가지고서 학생의 신분으로서 열심히 공부해야지, 나라와 민족을 온통 뒤엎어버리고 김일성에게 바치려고 하는 용공주의고도 좌경화된 사상을 가지고 화염병이나 던지고 데모나 하고 사회 혼란을 일으키는 이러한 일은 우리 한국 사회에 근절시켜야 되고 우리 기성세대와 부모들이 이러한 일을 용납하지 말아야 될 것인 것입니다. 국기를 흔드는 일을 용납할 수가 없습니다. 우리나라가 안정이 되어야 공산주의에서 우리나라를 지킬 수 있고 경제 성장을 할 수 있지. 나라가 불안하면 우리는 공산주의에 먹히고 말고 경제적으로 파탄에 이르고 마는 것입니다. 이러기 때문에 우리 국민 전체는 정신을 차리고 어찌하든지 나라의 안정을 최우선적으로 도모하지 않으면 안 될 것입니다. 우리 개인이고 가정이고 나라고 마음의 평화를 잃어버리고 난 다음에 발전과 성공이 있을 것이라고 생각하는 것은 어림도 없는 얼토당토하는 일인 것입니다. 우리 개인적으로 어떻게 하여 마음의 평화를 가질 수 있을까요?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밑에 나와서 깊은 마음의 평화를 얻을 수가 있는 것입니다. 그리스도의 십자가를 쳐다볼 때 죄를 짓고 불의하며 추악하며 버림을 받아야 마땅한 우리 인생들인데도 불구하고 십자가의 보배로운 피로 죄사함을 받았으며 성령을 받아서 하나님의 능력에 의지할 수 있으며 치료의 약속을 부여잡고 또 저주에서 해방된 확신을 얻으며 죽었으나 영원히 살 수 있는 소망을 십자가에서 얻을 수 있기 때문에 남녀노유 빈부귀천할 것 없이 누구든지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밑에 나와서 엎드릴 때 그 마음속에 불안, 공포, 초조, 미움, 좌절감, 절망을 다 벗어버리고 그리스도 안에서 영원히 잘됨같이 범사에 잘되며 강건하고 생명을 때 넘치겠는 소망을 가지고 신뢰를 가지고 마음의 평화를 가질 수가 있는 것입니다. 이러므로 그리스도 안에 들어와서 마음의 평화를 가지고 일어날 때 이 사람은 성공의 제1 이정표를 지나게 되는 것입니다. 마음의 평화, 이것은 인생을 성공을 가지고 살 수 있는 가장 근원적인 재료이요 근본적인 원천이 되는 것입니다.
둘째로, 성공적인 인생을 사는 이정표는 꿈을 가져야만 한다는 것입니다. 꿈이란 내 마음에 그려놓은 미래의 청사진인 것입니다. 우리가 꿈을 지배하는 것이 아니라 꿈이 우리를 지배하는 것입니다. 한 개인이나 가정, 한 사회 집단이나 한 국가가 꿈을 보여줄 수 있다면 그 꿈은 그 집단의 미래를 보여줄 수 있는 것입니다. 성경은 말하기를 꿈이 없는 백성은 망한다고 말한 것입니다. 이러므로 여러분, 우리의 삶에 있어서 내일에 대한 밝은 청사진인 꿈을 가지고 있을 때 그 꿈이 여러분과 나를 지배하고 다스리고 이끌어나가고 우리 가운데 기적을 산출해 주는 것입니다. 꿈이 없이는 아무런 일도 이루어지지 않습니다. 아브라함은 나이 75세 하나님께로부터 꿈을 받자 그는 75세라는 연로한 그 삶을 완전히 극복하고 이스라엘의 조상이 될 수가 있는 것입니다. 모세는 80이 되었었을 때 그는 광야에서 버림받은 하나의 목동이었었으나 하나님께로부터 꿈을 얻자말자 그는 꿈을 완전히 그 마음속에 소유하고 꿈이 그 인생을 지배했어요. 80노구에 지팡이 하나 짚고 애굽으로 건너가 300만 이스라엘 백성을 430년 동안 종노릇하던 세계적인 강대국인 애굽에서 이끌어낼 수가 있은 것입니다. 꿈은 여러분, 새로운 인생을 향한 위대한 창조력을 발휘하는 것입니다. 우리 교회는 이제 명실공히 50만 성도에 도달하게 되었습니다. 저는 1958년도부터 교회를 개척할 때 한국에서 최대의 교회, 세계에서 가장 큰 교회를 세워서 5대양 6대주의 복음으로 나누어주는 한국의 교회를 세워야 되겠다는 마음속에 꿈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이 꿈이 한시도 꺼지지 않고 마음속에 불타올랐었습니다. 화산과 같이 불타고 있었습니다. 그 꿈이 저를 만들었지 제가 꿈을 만든 것은 아닌 것입니다. 그 꿈에 잡혀서 기도하고 복음을 전도하고 울고 애쓰고 노력하고 그 결과 50만 성도에 도착할 수 있는 것입니다. 이러므로 오늘 나는 여러분께 말합니다. 여러분의 마음속에 꿈이 있는지 살펴보시기 바랍니다. 젊은 형제 여러분, 여러분 마음속에 꿈이 있습니까? 부형님, 자매님, 여러분 마음속에 내일에 대한 꿈이 있습니까? 여러분의 마음속에 크고 적든 간에 영롱하고도 찬란하며 확실한 꿈이 마음을 지배하고 있으면 그 꿈이 여러분을 이끌어갈 것인 것입니다. 성령께서는 꿈을 통해서 여러분과 나를 이끌어갑니다. 왜냐하면 꿈과 환상은 바로 성령님이 사용하는 언어인 것입니다. 꿈과 환상을 통하여 우리는 성령과의 대화가 이루어지고 하나님의 성령은 여러분과 나를 붙잡아서 그 길로 이끌어가고 성공의 길로 인도해 주실 것입니다. 셋째로 신념을 가지고 인생을 살아야 되는 것입니다. 신념은 세 번째 이정표인 것입니다. 미국의 우주선 챌린저호를 타는 우주인들을 보십시오. 신념의 사람들인 것입니다. 목숨을 걸고 우주로 향할 수 있는 것은 신념인 것입니다.
미지의 세계, 불가능의 미개지를 향하여 뛰어드는 용기는 신념에서 오는 것입니다. 할 수 있다, 하면 된다, 해보자. 이러한 것은 모두 다 인간적인 자신을 믿는 신념으로 이루어지는 것입니다. 아무리 지혜가 많다고 할지라도 그 지혜는 행동으로 옮기는데 신념이 없이는 옮길 수 없는 것입니다. 인간이 자신을 믿을 수 있는 신념이 있을 때 인간은 모험을 합니다. 바다를 통해서 모험을 하고 공중을 통해서 모험을 하는 것입니다. 그러나 인간적인 신념이라는 것은 그가 아무리 강하다고 하더라도 한계점이 있는 것입니다. 인간 자체가 한계가 있는 것처럼 인간적인 신념은 한계점이 있는 것입니다. 그러나 여러분, 하늘과 땅과 세계와 그 가운데 모든 것을 지으신 하나님을 믿는 신념을 가진다면 이 사람은 그 무엇이라도 두려워하지 않고 나갈 수가 있는 것입니다. 다윗은 말하기를 내가 하나님을 믿음으로 적진속을 달리며 높은 담을 뛰어넘는다고 말한 것입니다. 보통으로서는 도저히 적진속을 달릴 수도 없고 높은 담을 뛰어넘을 수도 없지만은 내가 하나님을 신뢰하기 때문에 그 신념의 능력에 의지해서 눈에는 아무 증거 안 보이고 귀에는 아무 소리 안 들리고 손에는 잡히는 없어도 믿음으로 뛰어나갈 수가 있다는 것입니다. 신념, 이것은 우리를 위대한 창조적인 행동으로 나갈 수 있는 배후의 힘이 되는 것입니다. 넷째로, 성공적인 인생을 살기 위해서는 결단의 사람이 되어야 되는 것입니다. 기회는 주저하는 사람에게 주어지지 않습니다. 일생을 살면서 수차 기회가 여러분의 마음을 놓고 합니다. 그럴 때 그 기회가 왔는데도 불구하고 주저주저하고 신속히 기회를 붙잡지 않으면 그 인생은 실패하고 마는 것입니다. 이렇기 때문에 결단의 사람이 되어야 됩니다. 기회가 오면 놓치지 말고 그를 휘어잡을 줄 알아야만 되는 것입니다. 제2차 세계대전 당시에 독일의 히틀러가 결정적인 참패를 하게 된 이유는 기회를 놓치기 때문인 것입니다. 연합군이 노르만디 상륙을 할 때 히틀러는 잠을 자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히틀러의 보좌관인 장군이 히틀러를 깨워가지고서 연합군이 노르만디 상륙을 하기 때문에 기계화 부대를 그리로 돌려라고 간청을 하고 싶지만은 히틀러 성격이 하도 무섭기 때문에 자는 사람 깨웠다가는 자기 목이 부지되지 못하므로 히틀러의 자는 것을 깨우지 못하고 손을 비비고 있을 때 연합군은 노르망디에 이미 상륙했고 교두보를 확보했었습니다. 히틀러가 잠을 깼을 때는 이미 사태는 기울어지고 연합군은 벌써 프랑스 해안을 점령하고 마는 것입니다. 기회를 놓쳐버린 것입니다. 이와 같이 해서 독일 제국이 망할 수 있는 그러한 함정에 빠져버리고 마는 것입니다. 이와 같이 여러분, 기회는 주저하는 사람에게 절대로 주어지지 않는 것을 알아야 되는 것입니다. 이러므로 우리는 이에 지혜로운 결정을 내리기 위해서 하나님 말씀을 읽고 많이 기도해야 됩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하나님의 지식이요 하나님의 지혜인 것입니다.
인간은 지혜가 부족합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의 지혜나 하나님의 지식을 얻으면 인간이 초인적인 지혜를 얻게 되는 것입니다. 성경은 또한 말하기를 너희 중에 지혜가 부족하거든 꾸짖지 아니하시고 후히 주신 하나님께 구하라. 그리하면 저가 주시라 하셨으므로 간절히 기도해서 하나님의 지혜를 얻어 우리는 여러 가지 문제에 결단을 내려야 되는 것입니다. 그리고 일단 결단을 내렸었으면 뒤돌아봐서는 안 됩니다. 주님께서 말하기를 장기에 손을 얹어놓고 뒤를 돌아보는 자는 천국에 합당하지 않다고 말한 것입니다. 한번 시작했으면 끝장을 보는 것이지 왜 뒤를 돌아봅니까? 오늘날 많은 가정이 이혼하고 파탄이 됩니다. 결혼할 때는 당신과 나의 일생 누구든지 한 사람이 죽기 전에는 서로 헤어지지 않고 살자고 해놓고 난 다음에 인생을 살아가다가 어려운 일이 다가오면 서로 투닥투닥 하다가 이견이 불일치되어서 가정이 깨어지는 것입니다. 결단의 부족인 것입니다. 한 번 같이 살겠다고 마음에 결단하고 결혼을 했으면 죽든 살든 살아보는 거예요. 싸움을 하더라도 끝까지 공동묘지 갈 때까지 멱살을 잡고라도 가야 돼요. 뭘 중간에 와서 돌아섭니까? 그것은 결단의 부족이 있기 때문인 것입니다. 한번 무슨 일을 하겠다고 결심을 하면은 바람이 부나 비가 오나 날이 좋으나 궂으나 그 일을 성취하는 이런 결단력이 있는 사람이 성공을 하는 것입니다. 다섯째로 성공하기 위해서는 불같이 열심 있는 사람이 되어야 하는 것입니다. 요사이 축구 경기를 하는지 권투 경기를 할 때 잘하면 아나운서가 말하기를 신들린 사람처럼 공을 찬다, 신들린 사람처럼 복싱을 한다, 그런 말을 종종 합니다. 여러분, 열심이란 것은 원래 신들린 사람이라는 것입니다. 성령이 충만해가지고서 정신없이 뛰는 열심을 가진 사람이 성공을 하는 것입니다. 남 잘 때 안 자고 남 먹을 때 안 먹고 열심을 다하여 일하는 사람이 성공하는 것입니다. 이번 타임지에 보니까 타임즈 제목에 전후 40년 기적을 창조한 일본이란 제목이 나왔는데 어제 저녁에 제가 그것을 읽어보니까 조그마한 중소기업을 하는 한 사람인데 이 사람은 얼마나 열심히 일을 하는지 점심도 서서 먹고 일하면서 저녁도 서서 먹고 잠도 공장에서 쭈그리고 자고 아침에 일어나서 아침밥도 서서 먹고 이렇게 일본의 중소기업을 가진 사람이 피와 눈물과 땀으로 일을 하기 때문에 도저히 여타 다른 나라가 상대를 해서 경쟁을 할 수가 없다는 그런 내용을 기록한 걸 보았었습니다. 그런데 가만 보고 이 사람들이 일하려고 태어났나 살려고 태어났나 난 그런 생각을 했어요. 왜냐하면 밥 먹을 시간도 없어가지고서 아침도 점심도 저녁도 공장에서 서서 먹는다.
그러면서 가장 좋은 제품에 가장 염가의 물품을 만들어내겠다고 애를 쓰고 있으니 그 사람들을 상대로 해서 어떻게 경쟁에 이길 수 있겠습니까? 별 도리 없이 여러분 이 세상에 성공하는 사람은 불같이 열심히 있는 사람이 성공하는 것입니다. 연구와 노력에 있어서 일을 성취하는 데 있어서 주야로 열심을 다해서 일하는 그 사람에게 성공은 선물로 주어지는 것입니다. 성경에도 말하기를 구하라 주실 것이요, 찾으라 찾을 것이요, 문을 두드리라 열릴 것이라고 말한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가만히 있는데 너희 성공할 것이라고 말하지 않으셨습니다. 구해보고 찾아보고 두들겨보고 있는 힘을 다하여 노력할 때 하나님께서 그 열매로서 성공을 주시는 것입니다. 오늘날 많은 사람이 교회 성장에 대한 쉬운 비결을 알기를 원합니다. 제가 세계 어느 곳에 간지 목사들은 어떻게 하면 쉽게 교회 성장을 가져올 수 있냐고 묻는 것입니다. 여러분, 교회 성장은 별 도리 없이 열심으로 기도하고 공부하고 심방하고 전도하는 길밖에 없습니다. 열심 없이 어떻게 해도 교회 성장은 다가오지 않은 것입니다. 이러므로 교회뿐 아니라 개인 가정 일이나 사회의 어떤 일이나 직장이나 사업이나 할 것 없이 열심 없는 사람 갖다 놓으면 일은 망하고 마는 것입니다. 게으른 자는 멸망합니다. 그러나 남보다 조금이라도 더 열심히 해야 이 사람이 남보다 앞서서 성공할 수 있는 것입니다. 여섯째로 성공으로 가는 길은 친절한 사람이 되어야 하는 것입니다. 인생은 홀로 살 수 없는 세계인 것입니다. 유능한 인재가 인격상 결함으로 버림받는 예가 얼마나 많은지 모릅니다. 이렇기 때문에 우리는 어찌할 수 없이 가정으로부터 시작해서 부모와 함께 살아야 되고 형제와 함께 살아야 되고 남남끼리지만 부부간에 함께 살아야 되고 또 사회에 나가서 동료들하고 함께 살아야 되기 때문에 서로 이해하고 동정하며 인내하고 벗이 되어야지 자기 이기주의적인 삶만 가지고는 절대로 인생을 성공할 수 없는 것입니다. 이렇기 때문에 우리는 최선을 다하여 홀로 살 수 없는 세계에 살고 있다는 것을 알아야 됩니다. 인생은 절대로 고립해서 살 수가 없는 것입니다. 이렇기 때문에 가는 곳마다 처처의 원수를 만들고 담을 쌓고 장벽을 쌓는 사람은 어느 곳에 가나 실패자가 되어버리고 마는 것입니다. 그러나 그 마음속에 언제나 이해와 동정심을 가지고서 어제의 원수라도 오늘 당장 원수의 담을 헐 수 있는 사람, 어제 상처를 입힌 사람도 오늘 그 상처를 용서해 주고서 서로 끼어안을 수 있는 사람, 이러한 가슴이 넓은 사람이 인생을 성공하는 것입니다. 무슨 일이나 자기 혼자 보루통에서 외톨이가 되고 언제나 원망 불평이나 하고 주먹이나 휘두르고 다니는 사람이 이 세상에 성공한 예는 없는 것입니다. 이렇기 때문에 여러분, 상처를 어루만지고라도 웃고서 손을 내밀고 품을 수 있는 이와 같은 사람은 무서운 사람입니다. 이와 같은 사람은 절대로 이 세상에서 실패하지 아니할 것입니다. 이러한 사람은 수많은 사람 동료를 데리고서 함께 인생을 성공적으로 살아갈 수 있는 것입니다.
일곱째로, 성공하는 사람은 하나님과 인간을 섬기기 위해서 사는 사람이 성공하는 사람인 것입니다. 예수님의 십자가는 왜 그렇게 유명합니까? 세월이 흘러갈수록, 시대가 지나갈수록 나사렛 예수 그리스도에 대한 흠모와 예수 그리스도를 따르는 사람의 수는 늘어가는 것입니다. 예수 그리스도는 비록 3년 반의 공생애밖에 살지 못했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예수 그리스도의 하신 일은 온 인류 전체를 부여잡고 흔들고 변화시키고 있는 것입니다. 그것은 예수님의 일생이 하나님과 인간을 섬기기 위해서 살았기 때문인 것입니다. 예수님은 하나님을 섬기기 위해서 살았고 예수님은 인간을 섬기기 위해서 십자가에 올라가서 그 몸을 찢고 그 피를 쏟으신 것입니다. 저가 찔리면 우리 허물을 남이요 저가 상하면 우리 죄악을 남이라. 저가 징계를 받음으로 우리가 평화를 누리고 저가 채찍에 맞음으로 우리가 나음을 입었도다. 우리는 다 어린 양같이 그렇게 하여 각기 제 길로 갔거늘 하나님께서는 우리 무리의 죄악을 저에게 담당시켰도다. 예수 그리스도의 일생은 우리를 위해서 섬기는 삶을 살았기 때문에 세월이 흘러갈수록 예수 그리스도의 그 사랑과 그 위대한 은혜는 더 빛을 발하는 것입니다. 이와 같이 여러분, 이 세상의 성공적인 인생을 사는 사람은 섬기는 삶을 살아야 되는 것입니다. 이기주의는 패배주의인 것입니다. 자기의 이익만 생각하고 자기 이익 집단만 돌보고 자기 스스로만 위해서만 언제나 사는 사람은 얼마 있지 아니하여 모든 사람에게 소외되고 버림당하고 패배주의로 떨어져 버리고 마는 것입니다. 이러기 때문에 우리는 남을 성공시켜 주기 위해서 전력을 기울이는 사람이 되어야 되는 것입니다. 물건을 파는 사람도 이 물건을 사서 쓰는 사람이 성공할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해서 물건을 만들어서 친절하게 팔아야 돼요. 어찌하든지 내 이익만 얻기 위해서 남을 속여서라도 물건을 팔겠다 하면 그 사람은 일시적으로 돈을 버는 것 같지만은 실패하고 마는 것입니다. 정치가들이 권모술수를 가지고서 민중들을 속이고 선거구민들을 속이고 적당히 표나 얻어가지고서 자기의 권력이나 얻어보겠다 한다면 그 사람은 앞날이 벌써 뻔한 것입니다. 그러나 진실로 정치가들이 마음을 다하여 국민을 아전인수격으로 잡아당기지 말고 국민의 의견을 수렴하고 국민을 섬기기 위해서 전력을 기울이는 그와 같은 정당이나 정치가는 앞날이 있는 것입니다. 오늘날 사람들은 말합니다. 교회가 어떻게 성장하느냐. 여러분, 교회를 세워놓고 난 다음에 사람들을 오라고 한다고 옵니까? 교회가 전력을 다하여 성도들을 섬기고 성도들이 영혼이 잘됨같이 범사에 잘되며 강건하도록 애를 써서 기도하고 성공시키도록 섬기면 교인들이 오지 말라고 해도 찾아오게 되는 것입니다. 이와 같이 한 가정의 평화도 그와 같은 것입니다. 남편이 아내 보고 너는 나만 섬기라고 하면 그 가정의 긴장이 늘 돕니다. 또 아내가 남편을 보고서 당신 나만 섬기라, 요 사이는 여권 신장이다 이렇게 하면 그 가정에 또 긴장이 도는 것입니다.
남편은 아내를 섬겨주고 아내도 남편을 섬겨주고 부모는 자식을, 자식은 부모를 서로서로 섬겨서 서로서로 성공시켜 주려고 하면 서로서로 미안한 생각도 생기고 고마운 생각도 생기고 그러므로 말미암아 화목이 이루어지고 성공적인 가정을 이룰 수가 있는 것입니다. 이러므로 하나님과 인간을 섬기기 위해서 사는 사람, 그러한 집단, 그러한 국가만이 성공할 수가 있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날 성공은 여러분과 나에게 와 있습니다. 여러분과 나를 향해서 손짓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가 마음의 평화와 꿈을 가지고 신념을 가지며 결단의 사람이 되며 불같이 열심히 있는 사람으로서 일하고 친절한 사람이 되며 하나님과 인간을 섬기기 위해서 인간을 사는 그와 같은 삶의 태도를 취하면 성공은 여러분에게 다가오는 것입니다. 아무리 지혜가 있고 총명하고 유능한 사람이라도 이와 같은 인생의 올바른 태도를 갖지 못하면 그러한 사람은 절대로 성공하지 못하는 것입니다. 사람들은 성공이라고 말하면 기상천외의 큰 일이 성취됨을 생각할 때가 많습니다. 그러나 인생 일생을 통하여 수많은 작은 일들의 성공이 궁극적으로 큰 성공을 가져오게 되는 것입니다. 행복한 가정을 성공시키는 것, 성공적인 부부관계, 성공적으로 자녀를 키우는 일, 이웃 사람들에게 존경과 사랑받는 인물이 되는 것 등 성공으로 가는 이정표를 지날 때마다 우리들은 자기 수양과 대가를 지불하면서 가면 성공하게 되는 것입니다. 오직 여러분과 내가 인생을 성공하고 살 때만 마음에 참된 기쁨과 행복을 가져옵니다. 이 세상의 실패자를 불러보십시오. 그리고 그들이 마음속에 행복한가 물어보십시오. 실패자가 행복한 일은 절대로 없습니다. 크고 작은 일에 내가 꿈꾸는 것을 성공시키고 성취시킬 때 마음에 흐뭇함과 만족과 기쁨과 행복이 다가오는 것입니다. 우리는 인생의 올바른 삶의 자세와 태도를 취함으로 크고 작은 모든 일에 참으로 성공하면서 살아갈 수 있는 것입니다. 다 같이 고개 숙여 기도드리겠습니다. 사랑이 많으시고 거룩하신 우리 아버지 하나님, 우리는 매일매일 일에 부딪히면서 삽니다. 적은 일, 큰 일, 수많은 일을 해결해야 됩니다. 그런 일들을 하나하나 적고 크든 간에 성공하고 살면은 마음속에 행복이 다가오지만 모든 일에 걸리는 것마다 실패하면 그 마음속에 깊은 불행과 상처를 가지고 인생을 지나게 됩니다. 아버지 하나님, 오늘 이 시간에 인생을 성공하고 살 수 있는 올바른 마음의 자세를 가지게 도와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 십자가 앞에 나와서 우리 일생을 맡김으로 오중복음과 삼박자 축복으로 마음에 끝없는 평화를 가지게 도와주시옵소서. 동남풍이 불고 서북풍이 불어도 마음에 십자가를 통해서 얻은 평화를 놓치지 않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아버지 하나님이시여, 우리의 마음속에 조촐한 것이나 큰 것이나 모두 다 내일에 대한 아름다운 꿈의 청사진을 가지고 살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아버지 하나님이시여, 소신이 없는 삶을 살지 말고 신념을 가지고 하나님을 의지하고 용기 있게 인생을 살게 도와주시옵시고, 내 아버지 하나님이시여, 하나님께서 주시는 지혜를 받아서 무슨 일이나 머뭇머뭇하지 말고 결단 있는 태도를 취하여 결정을 내리고 나아가게 도와주시옵시고, 한번 결단 내렸으면 뒤를 돌아보지 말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여, 열심 있는 사람 되게 도와주시옵소서. 아침부터 저녁까지 때를 놓치지 말고 게으르지 말게 도와주시옵소서. 하나님 아버지여, 서로서로 불쌍히 여기고 친절하게 사람을 대하게 도와주시옵시고, 나를 위해 살지 말고 하나님을 섬기기 위해서, 나라를 섬기기 위해서, 이웃을 섬기기 위해서 사는 우리들이 되게 도와주시옵소서. 남을 섬기고 남을 성공시킬 때 진실로 자기에게 성공이 다가온다는 것을 알게 되게 도와주시옵시고, 이기주의를 뿌리째 뽑아버리게 되게 도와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 받들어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